우리 종려주일에 꼭 맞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입성하시고 월요일 날 이제 성전에 들어가시거든요. 성전이 좀 엉망진창이었어요. 돈 바꾸고 이익 챙기고, 오죽했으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그랬겠어요. 기도하는 집을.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좀 뭐 상도 엎으시고 그러셨는데, 그런 다음에 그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십오 절 이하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 성전을 막 정결하게 하신 사건이요. 그 일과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아이들이 호산나 호산나 그러니까 그걸 듣고 노했다 그랬어요. 왜 노해요? 애들은 가라면 그렇겠죠 뭐. 그러면 안 됩니다. 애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예수님께서 딱 그러고 나니까 말씀하시잖아요. 그들이 하는 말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걸 모르느냐 니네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어린아이들의 찬미, 호산나 호산나. 아, 예수님께서 기뻐하신 거죠. 반대로 이 서기관 그리고 이 대제사장들은 노했어요. 아이들이 왜 똑같이 부르는데 왜 반응이 이렇게 달라요? <laughs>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쨌든 우리는 예수님 반응을 따라가야 돼요. 대제사장 서기관 반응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어쨌든 호산나 호산나 부르는 어린아이들을 기뻐 받으시고, 또 예수님께서 뭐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도 못 들어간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어린아이들 자꾸 보십시오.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에, 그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아시겠지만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 이 노래는 뭐 예루살렘 예수님 들어가실 때 부른 어, 소리고 외침 소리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매일매일 좀 부르짖고 외쳐야 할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 매일매일 좀 호산나 호산나 좀 그렇게 좀 하십시오. 권사님도. 예. 아멘. <laughs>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여러분 구원해 주는 게 죄와 상함은 물론이지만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 우리를 짓누르고 기분 나쁘게 하고 화나게 하고 낙심하게 만들고 거기 짓눌려 계실 거예요?
거기서 구원해달라고 노래 부르고 기도해야죠. 아, 그때 왜 기도 안 합니까? 바로 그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외쳐야 되는 거예요. 구원해 주십시오. 건져 주십시오. 낙심이 됐든 미움이 됐든 분노가 됐든, 예? 바로 그 순간 기도해야죠. 주님 살아계신데. 예, 매일매일 좀 우리가 이렇게 외쳐야 할 기도 제목입니다. 뭐 교회만 와서 뭐 찬송만 부르는 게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예, 그런 귀한 어떤 간구죠. 아까 장로님 기도하셨지만 이들은 여기서 굉장히 즐겨 반겼는데요. 나중에 돌 던지고 막, 막 그랬어요. 십자가 돌아가실 때 막 죽이라고 그랬고요. 또 사람이 이렇게 확 변합니다. 예, 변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쁘게 변하면 안 되죠. 좋게 변해야지. 그렇죠? 예, 우리 모두 다 좋게 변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무리일처럼 뭐 몰라가지고 이렇게 나쁘게 변하면 안 돼요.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뭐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아주 이기적인 거죠, 정말. 참고하십시오. 에, 여러분, 우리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종려주일로 오늘 맞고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지키고 내일부터 다섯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특별 새벽 기도도 합니다. 물론 영상으로도 송출하겠습니다. 혹시 집에서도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 년이 오십이 주가, 오십삼 주가 있는데 이번 한 주간은 좀 특별한 한 주간 아니겠습니까? 아, 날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 그런 날이고 그런 주간인데, 그렇다면 우리도 좀 다른 주간과는 좀 구별되게 좀 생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어저께나 고난주간이나 뭐 그 다음 주나 똑같이 그냥 뭐 늘 그렇게 지내면 뭐 늘 그렇게 생활하는 거죠. 뭐 그러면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죠. 그러면 예, 하여튼 뭐 인터넷도 좀 줄이고 쇼핑몰도 좀 줄이고 하여튼 뭐 커피도 좀 줄일 수 있으면 줄이고 뭐 간식도 좀 줄일 수 있으면 줄이고 뭐 아니 아침 금식하는 분도 있는데 뭐, 뭐 그 정도도 못 하겠습니까? 뭔가 좀 구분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구별하기 위해서 좀 시간을 좀 더 주님께 드리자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를 위해 쓰던 시간, 세상에 보내는 시간, 그 시간이 아니라 정말 마음과 생각을 딱 멈춰가지고 주님께 고정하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면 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 작년과 다른 그 은혜를요, 아, 그걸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야 살죠.
그래서 여러분 뭐 이 고난주간 일정은 대략 여러분 아시니까 뭐 일부 때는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은 약하겠고요. 어쨌든 목요일 날 예수님께서 세조식 하시고 성찬식 하시고 금요일 날 돌아가시잖아요. 우린 다 이제 그렇게 예수님 일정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유독 이 요한복음에는요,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잡히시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체포되기 전에 유월절 만찬한 기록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은 그 기록이 없어요. 없어요. 없고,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에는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는 남자만, 장정만, 여인과 뭐 아이들까지 하면 한 이만 명, 대단한 표적이거든요. 그 표적 후에 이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지금 이렇게 뭐 해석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설교하는 거예요. 그 이 기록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에는 체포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한 제정하신 기록이 있는데 요한복음 그런 게 없고 이 기록을 대신하고 있을까? 좀 한번 우리가 좀 비교하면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우선 여러분 아실 것은요, 요한복음이 사복음서 중에 맨 마지막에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미 사도 요한은 마태, 마가, 누가 내용을 다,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도 물론 예수님의 제자였고, 그런 사도 요한이 왜 그러면 이렇게 요한복음을 썼을까? 여러분 비교해 보시면 재밌는 것은 요한복음에는 딱 일곱 가지의 표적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뭐 숫자로 세면 마태, 마가, 누가에는 상당히 많은데 요한복음에는 딱 일곱 가지 기적, 표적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태, 마가, 누가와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당신이 누구신지를 일곱 번 말씀하십니다. 자기 계시를 자신이 선포하십니다. 오늘 나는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이게 사실 이 표현은요, 이 굉장한 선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모세가 뭐 바로한테 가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럼 누가 보내냐고 물을 텐데 내가 누구라고 대답할 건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랬거든요. 원래 영어로는 뭐 I am who I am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그 I am이에요. 이게 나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벌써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부활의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 생명이다 이렇게 딱 나오면 벌써 그것이 하나님이 당신 선언인 걸 유대인들은 압니다.
예. 그걸 일곱 번 당신이 누구신지를 예수님 입으로 말씀하십니다. 당신 선언하시는 거예요. 계시를 하시는 거죠. 예, 하여튼 그런 특징적인 그런 복음이 요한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관복음에서는 체포시기 전에 유월절 만찬을 제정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그 유월절 만찬의 성만찬의 뿌리는 사실은 이 오병이어 사건에 있다는 걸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하시는 이 내용이 성찬식의 어떻게 보면 뿌리가 되고 기원이 되는 정말 의미를 잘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성만찬 참여할 텐데 내용을 알고 떡을 먹고 뭐 잔을 마셔야지 그냥 뭐 먹고 마시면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오늘 본문도 그렇듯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을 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전혀 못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뭐 요한복음 삼 장의 니고데모의 대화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거듭나야 뭐, 뭐 말씀하시니까 거듭나요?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그렇게 묻잖아요. 되지도 않는 대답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통이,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에서도 예수님 전도하시는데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겠다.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인이 뭐라 그래요? 내게도 그 물을 주십시오. 물 기르러 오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 가정생활이 좀 복잡하거든요. 예, 부끄럽고. 그러니까 대낮에 물 기르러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물 안 기르러 오게 그 물을 좀 계속 솟는 물을 좀 달라고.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예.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병이어 먹었어요 떡을 또 먹었다는 거 듣고 더 왔을 거야 아마. 야, 떡도 준대, 밥도 준대. 그들에게 지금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앞에 보시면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에요. 여기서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 표적을 통해 말씀하시는 그 계시, 그 내용을 얘기해서 그 표적이에요. 표적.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아 놀라운 일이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건이 뭘 얘기하는 거냐, 그 표적. 그 이적을 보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찾아온 게 아니고 떡 먹고 배불러서 왔다. 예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왔다는 거예요 지금.
못 알아들어요, 지금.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하늘로부터 떡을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니까 삼, 삼, 사 절에 뭐라 합니까? 그들이 주여 이 떡을 항상 내게 주십시오. 그러면 안 굶잖아요. 밥 안 해도 되잖아요. 계속 이 떡 주면. 그런 식으로 떡 달라는 거라니까 대화가 안 통한다니까요, 지금. 그럼 놀라운 건 예수님이 참 답답하실 텐데 뭐 안 통해도 또 말씀하십니다. 계속. 오늘 본문 넘어가면요, 더 과감하게 말씀하십니다. 떡 정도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살과 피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또 그러는 거죠. 어, 어떻게 살을 주냐 나한테, 우리한테? 또 그렇게 질문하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도를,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뭐 알아야 되니까. 지금 모르면 나중에 알겠지. 그러고 여러분 전도할 때 여러분 설명하는 거, 전도하는 거, 선포하는 거 다 알리라 생각하지 마세요. 몰라도 선포하세요. 때가 되면 그 사람 마음 열고 들을 테니까. 다 이해시키려고 그러지 마세요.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 되는 게 이해되겠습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믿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후에 보게 되면 그런 얘기 듣고 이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육십 절에 보면 어렵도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누가 들을 수 있겠냐 그러면서 하나 둘 떠나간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종려주일을 맞고 또 고난주간 보내고 사순절을 이렇게 보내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신앙을 계속 돌아봐야 되는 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오는 동기를 찾아보면 뭐 여러 동기가 친구 만나러 올 수도 있고, 뭐 교회 가면 뭐가 좀 이득이 될 것 같아서 뭐, 뭐 또 뭐 교회 가면 뭐, 뭐 자녀가 잘 된다 그러니까 뭐 또 뭐 어떤 사람은 뭐 장사 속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동기가 뭐 많아요. 처음에는 그런 동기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와야지. 그런데 그 동기가 변하지 아니하고 계속 그런 동기를 가지고 있다면 이건 아주 낭패입니다. 설사 그런 동기로 왔더라도 이렇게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원이 뭐고 영생이 뭔지 조금 조금씩 들어가면서 아, 뭔가 좀 깨달아지는 게 있고 신앙이 진보하고 발전하고 성숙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지 않고 처음 왔던 동기처럼 무조건 교회 가면 잘 된다 그러더라. 그거 안 되면 뭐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어려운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음, 구원, 영생, 이 핵심의 내용을 우리가 더 관심 깊게 자꾸 예, 갖고 나아가지 않으면 이렇게 대화가 예수님하고 안 된다니까요. 예, 들어오질 않죠. 세상의 관심에, 육의 관심에 푹 빠져 있는데 영적인 얘기가 들려지겠냐고요. 땅에 묻혀 있는데 하늘의 소리가 들려지겠냐고요. 여러분, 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고 우리 믿음의 여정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참 오늘 보면 답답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보여준 것은 예수가 생명의 주인이다, 아니 예수가 하나님이다, 그걸 말해준 사건이 이 사건은요. 근데 뭐 유대인들은 예수가 목수 아들인 줄 알고 뭐 부모가 누군지도 다 알고, 근데 네가 하늘에서 왔다고? 무슨 소리냐 네가. 안 믿는 거예요 도대체. 또 다른 표적 보여달래. 또 표적 표적 믿을 것 같아요? 표적만 구하는 그런, 기적만 구하는 그런 이상한 신앙이 돼버리는 거죠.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하면, 저도 그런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꿈에 한번 나타났으면 참 좋겠어요. 와서 몇 장 몇 장을 좀 설교해라. 한 번도 안 그러시더라고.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근데 이렇게 꿈에 혹시 나타나셨다, 말씀하셨다, 환상을 봤다, 그럼 믿음이 확 좋아질 것 같습니까? 두고 봐야 돼요. 그런 환상 꿈 한번 본다고 하루아침에 믿음이 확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럴 것 같죠? 느낌에. 아니, 돼봐야 알아요, 그냥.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요지가 뭐냐면요, 예수님 오늘 말씀도 나오는데 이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 만나 다 먹었잖아요, 구약에서. 만나는 모세가 준 게 아니다. 모세가 무슨 만나를 줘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 주신 거지. 그렇잖아요. 모세가 준 게 아니다. 만나는 하늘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리고 이 만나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시는 이 영원한 진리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상징이고 예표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만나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다 먹었잖아요. 예? 먹었잖아요. 예. 육신적으로 배고팠는데 또 만나 먹었잖아요, 광야에서. 그러니까 단순히 만나는 육체를 만족하는 그런 떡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떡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의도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놀라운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 먹었잖아요. 사십 년 동안. 그런 것도 얼마나 기적이에요, 그게. 예? 하늘에서 어? 만나가 내려가지고 아침 일찍 가서 거두고 먹는데 또 사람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야, 내일 것까지 걷어놓자. 하루 종일 딱 썩어버리네, 그게. 안식일 전에만 딱 이틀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확하십니다. 이 매일의 양식. 예. 근데 그 만나 먹고 모세 불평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다 그렇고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 만나의 기적을 보고도. 예. 잘 보세요, 여러분. 어쨌든 그 만나는 그냥 단순히 육체를 배불리게 하는, 만족케 하는 그 떡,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떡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이 만나를 생각할 때에 먹고 단순히 배부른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 어떤 육신의 양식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양식, 하나님 주시는 생명, 그걸 먹어야 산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뭐 생명이 태어나면 태어난 걸로 끝납니까? 태어나서 뭐 아기 때 먹여주고 재워주고 뭐 계속 뭘 공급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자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계속적으로 생명을 공급받아야 사는 것처럼 먹어야 사는 거 아니에요? 못 먹으면 죽는 거 아닙니까? 우리 영적인 생명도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로부터 계속 공급받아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밥을 매일매일 먹듯이 주의 말씀을 계속 우리도 매일매일 먹어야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밥 먹고 사는 것만 사는 겁니까? 밥 잔뜩 먹고 죄만 잔뜩 지면 뭐합니까? 하나님 영광 가리는데. 우리 영혼이 하나님 말씀, 주의 말씀을 먹어 영혼이 건강해져야 주의 뜻대로 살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사는 거지. 무슨 뭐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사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는 건 죽는 겁니다. 자기도 죽고 남도 죽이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살아야 사는 거죠, 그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계속적으로 먹고 먹음으로 몸이 커지고 성장하듯이 우리의 영혼도 계속 주의 말씀을 먹어야, 예, 먹어야, 먹으라고, 먹으라고.
그래야 이 영적인 생명이 건강하게 자라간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 떡을 먹어야 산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 먹는 거 우리 다 잘 알고 지금도 먹고 있고 끝나고도 예배 드리고 또 먹을 거 아니에요. 내일도 먹고 계속 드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너무 뭐 먹어서 탈이죠. 어디서는 없어서 못 먹는데 먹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돌아가실 때까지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통해서 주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밥을 먹어야 몸을 유지할 수 있듯이 주님과의 바른 관계는 말씀을 먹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후손이고요, 죄를 지을 가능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먹지 않으면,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지 않으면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안 된다는 거죠. 올바른 관계가 안 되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지, 그다음부터는. 예? 아, 주님하고 아무런 관계 없어. 말씀을 안 먹으니까. 예. 나와 주님과의 관계, 관계의 뜻을 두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몸은 떡으로 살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 말씀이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늘 바로 잡아준다는 겁니다. 그 말씀 없으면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다음부터는 뭐. 여러분, 우리가 수요일날 사도 사무엘상 공부하고 있는데 이 사울 왕이 처음에 참 겸손했거든요. 뭐 작은 지파, 뭐 베냐민 지파, 뭐, 뭐. 근데 왕이 된 다음부터 전쟁에 이기고 돌아왔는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여인들이 그 노래를 불렀어요. 그 노래를 딱 듣는 순간 사탄이 사울 왕의 마음속에 시기심을 불어넣는 겁니다. 어? 나는 천천히인데 다윗은 만만이야? 그러면 다윗이 뭐 이제 뭐 내 왕자리 뺏을 것밖에 없네? 다윗이 왕자리는 일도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사탄이 생각을 불어넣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다음부터 막 화가 나고 막 그냥 이상한 말도 하고 막 다윗 죽이려고 그러고 그냥 갈수록 비참해집니다. 사울 왕이. 왜 그러는 거예요? 겸손했던 사울 왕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지니까, 관계가 바로 되지 않으니까 여호와의 부르신 악한 영이 사울 왕을 붙듭니다. 힘있게 내렸다 그랬어요. 힘있게 악한 영이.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바로 안 되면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뭐 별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말씀을 먹음으로 말씀 안에서의 관계로 유지될 때 그나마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거죠.
사실 성찬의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못 알아들어도요, 어쨌든 아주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아주. 예? 지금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생명의 떡이라고 그러시면서 이어지는 사십팔 절 말씀에 내가 생명의 떡이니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먹고 죽지 않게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그러니까 이 얘기 또 못 알아듣는 거죠. 어떻게 예수가 살을 우리한테 주냐? 그 살을 어떻게 우리가 먹냐? 아주 육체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죠. 육적으로만. 그게 뭐야, 뭐라. 그래서 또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예? 진실로 너에게 이르는데 내 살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겠다. 오십삼 절 오십사 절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이런 예수님의 말씀, 이런 표현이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가 잘 알고 우리 성탄예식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과 올바른 관계, 우리 몸이 먹어야 건강을 유지하듯 우리 영이 주님 말씀 먹지 않으면요, 목사님 저도 똑같습니다. 말씀이 없는데 무슨 목사라고 뭐 하나님께서 봐주는 거 없어요. 말씀이 있어야 돼, 말씀이. 그런 관계를 지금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의미가 성찬으로까지 사실은 발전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다시 한번 이 보혈의 구원의 역사 새롭게 기억하는 거죠. 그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예수님 사람이. 그러나 알고 있는 거지 안 된다니까요. 정말 천 번을 불어도 눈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을 수 있도록 늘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런 신앙, 기쁨이 있고 생명이 있고 그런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성찬예식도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어지는 읽지 않았지만 본문 다음에 오십육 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고, 여러분 음식을 이렇게 먹으면 음식이 우리 몸 안에 있잖아요. 얼마나 구체적인 표현이에요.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데. 그것처럼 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게 먹는 게 우리가 지금, 예? 이걸 먹고 마시는 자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러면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시겠대.
여러분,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길 원하십니다. 영접하는 자가 누구예요? 믿는 사람이 누구예요? 영접하는 거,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마음의 중심에 모신 사람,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죠. 좌정하시고 주님 우리를 다스리길 원하십니다. 왜 여기다 모시는데요? 주님 뜻 따르겠습니다. 그러고 모시는 거 아니에요? 네, 좌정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 거예요. 예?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좌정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마음속에 모셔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 상호 내주의 신비로운 연합입니다. 이거는. 예, 이게 또 너무 지나쳐서 신비주의가 된 사람들끼리 한데 요새는 뭐 신비주의 가래도 못 갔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잘 없어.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거는 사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설명이에요. 그러나 신앙 안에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항상 밥을 매일 먹듯이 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의 그런 관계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사는 거고요. 그래야 영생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의 목표를 높이 두십시오. 절대 지금 만족하지 마십시오. 아직도 멀었습니다. 더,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면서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정말 주님과 온전히 함께하는, 아까 장로님 기도하셨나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이 내가 사는 거 아니다. 예? 내가 사는 게 아니네. 이미 죽었는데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정말 이게 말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삶 속에 표현되어질 수 있는 그런 제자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쉽지 않지만 우리 도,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시면서 집사님 반주 좀 하세요. 이런 신앙을 목표로 하시고 꾸준히 더 힘써 달려갑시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예. 그럼 우리가 이런 은혜 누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신앙의 귀한 믿음의 주인공들이, 믿음의 큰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 백구십팔 장 찬양 드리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